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야, 지금 바둑이 예, 정말 재미나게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데요. 예, 아, 이 김은지 선수 중앙에다가 어, 이 아니 중반까 아까까지만 하더라도 이 야, 여기는 원래 백집이 아니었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그 그냥 예, 이렇게 진다, 예, 진다고 보고 있었는데, 야, 갑자기 중앙에다가 엄청난 예, 눈썰매장을 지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야, 이 일본 선수 같은 경우는 이 오타케, 예, 오타케 류 칠 단인데, 야, 아니 그냥 바둑이 너무 좋아서, 예, 그 뭐라고 해야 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냥 눈 뜨고, 예, 그냥 집을 지어줬다. 뭐 이렇게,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와, 자, 지금 심상치가 않아요. 야, 이거 대역전에 성공을 하는 겁니까? 손 빼면은 이제 뭐 요런 게 있거든요. 지금 뭐 먹여치고 자, 이거 두면은요, 이게 또 빅이 있습니다.
하나, 둘,
야, 이거, 오, 이거 여기까지, 그쵸? 이거까지, 이거 두면은 이제 여기 빠져야 돼요, 지금. 예, 안 빠지면은, 어? 야, 이거 완전 진짜 역전인데? 아니, 이거, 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지금 흑이 여기 이제 안 받으면은, 야, 이거 받아야 되거든요. 야, 근데 이거 넘어가는 게 제가 보기에 거의 열 집짜리거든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런데 이제 백이 틀어맞게 되면은 일단 이 귀사활도 살짝 있거든요. 뭐 이런 것까지 선수가 되기 때문에 또 여기서 막 크게 이런 건 한 칸 뛰어서 지킬 때, 예, 이런 잽도 한 방, 예, 잽도 한 방 아픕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이게 이제 중앙에 이제 요런 식으로 흑이 끊는 게 조금, 어? 잠깐. 아, 틀어, 아, 중앙을 먼저, 예, 일단 중앙에서 먼저 포인트를, 예, 일단 따두고요. 야, 근데 좀, 이, 김은지 선수가, 그러니까 좀 많이 추격을 하긴 했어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좀 당할 때가 좀 있긴 하네요. 예, 그래서 좀 엷은 게, 예, 원체 이 흑이 그냥 낙승이던 이런 바둑이었기 때문에, 야, 여기서 그러니까 갑자기 <laughs> 잠깐 안 본 사이에, 오, 올해, 올, 올, 올해 말에는 제가 봤을 때 이제 김은지 선수가 뭐 큰 거 한 방 터트릴 것 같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활화산처럼 이제 또다시 타올라야 되는데, 이 솔직히 말해서 최종 구단을 이길 것 같지가 않아요. 그렇죠? 최종 구단을 제외하고는 <laughs> 너무 다른 사람들은 쉽게 이겼는데 최종 구단이 만만치가 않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하지만 언젠가는 꺾어야 될 상대죠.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는. 자, 이거 이제 헤딩했는데 요렇게, 예. 자, 끊어 먹었습니다. 자, 일단 흑돌 한 점을 먹었는데 여기가 어떻게 처리가 되느냐. 지금 워낙 무섭게 김은지 선수가 이제 따라붙고 있기 때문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 오트, 어? 잠깐만. 오타케류 선수도 살짝 춥거, 춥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뭔가 선수로 백이 어떻게 쪼아 되느냐. 아, 이거 이렇게 버팁니까? 그냥 돌직구로. 이게 지금은 무조건 이거 굴복을 시켜야 되거든요. 예, 이걸 무조건 굴복시켜야 돼요. 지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아, 그냥 있는 게 이득이다? 이건가요? 어차피 붙이는, 글쎄요. 아니, 여기 이 패는, 이 패는 흑이 못 이긴, 못 이긴데 여기 사활이 걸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이거는 그냥 뭐 이렇게 두고 뭐 요런 식으로 활용하면 어차피 똑같다. 이렇게, 이런 거 같습니다. 삼으로 두면은 뭐 집 없애는 것도 있고요. 뭐 여기를 이렇게 버티지 못할 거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뭐 그 이런, 예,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일, 여기를 일단 안 두네요. 이쪽을. 계속 뭔가 다른 곳을 이렇게 툭툭 건드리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뭔가 제대로 한 방 엮으려는 것 같, 같습니다. 뭐 이런 데가 뭐 좀 찜찜하긴 하거든요. 아, 이 일본 선수, 아, 요거는 뭔가 지금 사실 워낙, 워낙 이게 흑의 입장에선 진짜 일일이 안 보이던 바둑이라 좀 당황스러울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개가를 좀 착실히 해보겠다 이건데 아직까지 느낌상 그러니까 여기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요거, 요거 두고 이런 거 좀, 좀 이게 많이 당하거든요. 아, 이거를 지금 이거를 끊어 먹으려고 하나? 근데 이거를 끊어 먹어도 어차피 백이 요거를 두면은 이거 못 버팁니다. 이게 뭐냐면은 쭉 나가가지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요거 이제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어차피 여기는 굴복해야 되고, 그렇다고 하면 이게 한 다섯 집 정도, 예, 요거 뭐 이렇게 끊어 먹겠다, 예, 이런 얘기하는데 이게 다섯 집짜리인데 뭐 지금 다섯 집은 굉장히 큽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어떻게 되느냐, 예.
하나, 둘,
이게 흑이 딱 두 집 내고 살게 되면은 뭔가 역전 분위기거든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일단 이었고요. 뭐 흑은 둔 이상 끊어 먹을 것 같거든요. 이걸 안 끊어 먹을 거면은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지금 큰 의미가 없긴 하지만 그래도 자충이라. 예, 어? 아, 일단 하나 쏙 찔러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일단 끊어서. 어? 아, 그걸 받았어요. 저걸 받은 거는 저거는 어, 저건 작은데? 자, 뭔가 제 저게 역끝내기 몇 집이냐?
하나, 둘, 셋,
아, 근데 역끝내기, 아, 김은지 선수 지금 그쵸, 이거 아니 저거를 못 봤을 리가 없거든. 아니, 왜 안 두나 했지. 예. 야, 저 한 방 아픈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 뭔가 빈삼각으로 이렇게 꼬부린 거 봤을 때는 아, 내가 좀 그래도 이기지 않았냐, 예, 이렇게 계산했던 것 같은데, 자, 뒤로 받았습니다. 이게 엄청 당하거든요. 만약에 흑이 이렇게 <laughs> 두 집 내고 살아야 된다고 하면 이게 뭐를 어떤 걸 당하냐, 아냐? 당하냐? 여기를 두는 수가 있어요. 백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막으면은 이게 단수가 돼서 지금 중앙에 한 집밖에 없거든요. 야, 요거 당하면은 이거 정말 피눈물 납니다. 예, 아, 이게, 이게 바둑이냐? 예. 이게 바둑이냐? 예, 아니 뭐 내가 이거 진짜 석점 깔고 두는 건가? 예, 진짜 석점 접바둑에서는 이제 이런 게 종종 나오는데, 야, 이게 진짜 제대로 당했어요.
하나, 둘, 셋, 넷,
아니 이거 둔 걸로 왜 기분도 나쁜데 여기 엄청 크거든요. 일단 이쪽 두는 게요. 여기 두는 게 엄청 큰데 요거 뒀으면은 흑이 이겼어요. 이거 뒀으면 이겼어. 근데 김은지 선수가 이거를 안 둔 거는 어차피 요거를 둬도, 그러니까 이런 거 젖혀 있는 거 당하면은 진다는 거야. 예, 자, 지금 다 챙길 만큼 다 챙겼어요. 야, 이거 반집 승부 가나 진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어떻게 이게 두 집 내고 이렇게 살지? 어! 아니 그렇다고 이거를 빠집니까? 아, 요거 둔 거는 뭐, 뭐냐? 요렇게 되면 뭔가 그래도 요 백돌들 공배가 메워주면 좀 뒷맛이 찜찜하잖아요. 그러니까 깔끔하게 뒷맛 깔끔하게 두겠다 이거고, 요거 아 이어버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어, 아 그쵸. 이거 한 큐에 끝내버리겠다. 예, 한 큐에 끝내버리겠다. 자, 일단 붙였습니다. 계속해서 요거 두면 그냥 있는, 있는 영 점 오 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사실 그냥 이어도 되잖아. 이어도 뭐 이렇게 받아야 되잖아. 아, 그쵸. 그냥 있죠.
자, 일단 뭐 흑이 버틸 수는 없어요. 요거 두는 건 단수, 단수, 연단수 한 다음에 뒤로 싹 이어버리면 이거 안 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흑이 아웃이고, 예, 자, 흑이 이일 때. 자, 계속해서 이제 단수, 예, 단수 쳤는데 뭐 이어두고요. 자, 계속해서 그러면 뭐 백이 단수 치고 요렇게 있는 거.
하나, 둘,
야, 이거는 진, 예, 진짜, 아니, 이거를 선수로 당한 거는 너무 말이 안 됩니다. 이거 둔 거는, 아니, 이건 왜, 왜 저기를 두셨는지 모르겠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뭐 선수는 아니겠죠, 설마? 예. 좀 찜찜하긴 한데, 선수는 아니겠지.
하나,
와, 진짜, 아, 선수입니까? 아, 받아야 되나요? 야, 지금 뭔가 김은지 선수가 반집이라도 내가 이겼다 계산서가 나온 것 같아요. 그쵸? 아니, 이건 너무 눈물나게 당했다.
하나, 둘, 셋, 넷.
야, 이거는 정말, 그쵸. 그러니까 이거에 너무 당황했던 게 여기 빠지는 건 말이 안 되는데, 이 빠진 걸로, 아, 이게 몇, 그렇다고 해도 이게 백이 여기 뭐 둬봤자, 그러니까 한 세, 두 집, 세 집짜리인데 무조건 끊어먹는 게 훨씬 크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이거는 지금 여기 두니까 이제 요렇게 백이 뒀는데 요것도 이제 선수권 내기가 됐잖아요. 예. 물론 이제 한 칸 뛰는 게 아프긴 한데, 그렇다고 이 있는 거를 다 두 집짜리밖에 없는데 나 홀로 네 집짜리였거든요. 이거를 버리면서 이렇게 둘 자리는 아니지. 야, 지금은 넉넉하게 이긴 것 같습니다. 아니, 반집이 아니라 한 한 집 반 정도 이긴 것 같아요. 어우, 두꺼워.
하나, 둘, 셋, 넷,
자, 아래쪽으로 빠졌고. 아, 이게 뭐냐면 또 그냥 이렇게 이어주면은 이게 팻감이 안 나오거든요. 예, 그러니까 야, 요거 이제 팻감, 예, 팻감 이득 보려고 끊어둔 겁니다. 예, 이게 괜히 그냥 갖다 바치는 게 아니에요. 이런, 이런 거. 예. 야, 지금 김은지 선수가 신이 났거든요. 예, 신 났습니다. 야, 눈 뜨고 당했네. 눈, 야, 이거를, 이걸로 끊어 먹었으면은 진짜 눈물 나는 반집 승부였던 것 같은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아, 다 그거를 또 받아야 되나요?
잠깐, 거기는 잠깐만. 어차피 반집 이겼다는 건가? 잠깐만. 아, 딱 반집 이겼어. 야, 아니, 이게 안 둬도 될 것 같은데, 야, 딱 반집 이겼다는 거 알고 그냥 중앙에 탁 둬버리네. 야, 이거 웬일입니까? 야, 아니, 그러니까 너무 그러니까 김은지 선수가 맹추격을 하니까 그 뭐냐? 아, 여기서 그냥 이거, 이것만 빠졌으면은 어쨌든 이기긴 이겼거든요. 이게 몇, 그냥 다섯 집 날 곳인데, 그 여기 이제 백집 하나 줄어드는 것도 <laughs> 있으니까요. 야, 여기서 이거는 진짜 눈 뜨고, 눈 뜨고 당했다. 예, 눈 뜨고 김은지 선수에게 묘수당했다. 뭐 이 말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너무 당황해가지고, 예. 아, 이걸 빠진 건 너무 말, 말이 안 되는데 이걸 안 두고. 예, 이거 뒀으면 정말 눈물 나는 반집 승부 같은데, 지금. 어. 야, 막판에 또 김은지 선수가 아주 멋지게, 예, 역전을 시키는 이런 바둑이었습니다.